연말연시 해넘이 시간이 되면 관광객들로 북적이는 이곳은 화성 8경 중 으뜸이라는 궁평낙조의 궁평항입니다. 방조제 끝에 설치된 길이 193m의 피싱 피어에서는 서해바다로 떨어지는 감동적인 낙조를 바다 한가운데서 감상할 수 있고요. 궁평해수욕장의 넓은 백사장과 수령 100년이 넘는 해송 천여 그루는 서로 어우러져 그림 같은 풍경을 연출하는데요. 서해안의 해안과 갯벌 등 천연 조건들을 훼손 없이 잘 보존하고 있는 만큼 주말이면 하루 만여 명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저희 궁평항은 수도권에서 1시간 이내에 있는 그 어촌어항으로서 어선 세력이 가장 많은 항입니다. 저희 화성에서도 280여 척이나 되는 어선이 있는 항이 바로 저희 궁평항이고, 궁평항은 노을과 낙조가 아름다우며 항상 365일 피싱 피어라는 낚시 공간이 있어서 많은 분들이 즐겨 찾는 항입니다.
아직 어둠이 덜 걷힌 이른 아침. 서서히 붉게 물들어가는 하늘. 이제 막 커다란 해가 뜨기 직전인데요. 2015년 새해, 새로운 희망과 소원을 빌며 힘찬 한 해를 시작하기 위해 해돋이를 보러 많은 사람들이 궁평항을 찾았습니다. 추위 속에서 한참을 기다린 뒤에야 드디어 노란 해가 그 얼굴을 드러내는데요.
일출이 여기 있다 그래서 일출 보고 내려가려고 왔어요. 소망 뭐 가족들 건강하고 막내 군대 이제 가는데 잘 다녀오길 바라는.
자연이 만들어내는 그림처럼 아름다운 광경. 떠오르는 태양에 사람들은 눈을 떼지 못하고 바라보는데요. 감동의 순간을 남기기 위해 연신 카메라의 셔터를 눌러 담습니다.
올해 소망이 있다면 우리가 세운 목표 2 이걸 꼭 달성해서 그걸 우리 직원들과 함께 꿈을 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집사람하고 애하고 건강하고 다 그 이루고자 하는 그런 일들 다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 바다에서 해돋이를 보고 난 뒤 싱싱한 해산물을 맛보지 않을 수 없겠죠? 게, 소라, 낙지는 물론 다양한 해산물이 가득합니다.
궁평항에 오시면은 값싸고 좋은 해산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이들 놀러 오세요.
해돋이를 보고 나서 먹는 그 맛은 그 어떤 것과도 비교 불가. 가슴 설레는 서해의 그림 같은 풍경과 싱싱함이 입안 가득 퍼지는 그 맛.
아, 궁평항에 처음으로 와보니까 바다도 직접 보고 또 이렇게 맛있는 또 회도 먹고 오늘 우리 같은 동료들끼리 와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지난해부터는 전망대를 카페로 변신, 마을 사람들이 직접 바리스타로 변신해 카페를 이끌어가고 있는데요. 향긋하고 따뜻한 커피 한 잔을 통해 느껴보는 여유로움. 인근에서 직접 기른 군고구마 맛도 일품인데요. 보고 듣고 맛보는 즐거움에 연일 만석이라네요.
정월쯤에는 저희들이 그 어떠한 지불놀이나 달집 태우기 행사를 기획 중에 있으며, 그리고 풍어제라는 걸 기획하고 있고요. 저희가 서해안이므로 물이 빠지면 그 조수간만의 차이에서 갯벌 체험만이 가능했는데, 올해는 물이 찼을 때도 그 물 위에서 할 수 있는 딩기보드 체험이나 카약, 패들보드 체험 같은 여러 가지 다채로운 체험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많이 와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침이 밝기 전 새벽의 어둠이 가장 짙은 것처럼 다사다난하고 어려웠던 2014년이 지나고 2015년이 힘차게 시작됐습니다. 생명력 넘치는 궁평항을 밝히는 뜨거운 태양처럼 올 한 해도 희망이 가득하길 응원합니다.